자,
선생님!
자, 자식들이 돈을 왜 버냐?
친구들.
어? 자식들이 돈을 왜 버는 것 같아?
아,
어? 자식들이 돈을 왜 버는지 한번 맞춰봐.
어, 엄마 아빠한테 효도하려고?
그렇지. 응? 효도를 하는 거지. 효도가 뭐 생각보다 별게 없어. 자, 이찬이 와. 일로 와. 이찬이 일로 와서 선물 받아.
아유, 찬이! 그럼 찬이 그거 갖고 와야지.
어, 이찬이 선물. 자, 어린이날이 더 가까웠으니까 우리는 어린이날 선물부터 증정식을 하고 그 다음에 어버이날 선물식을 증정을 하는데 할머니 나오지 말라 그래. 할머니 선물 없어. 내가 포장하고 있는데 할머니가 이게 뭐냐 그래가지고 찬이 선물이라고 거짓말했어.
내가 오늘 저기다가 갖다 놓으니까 할머니가 내 방에 저거 뭐냐고. 그래서 내가 그래서 내가 할머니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게 그냥 자
할머니 거 아니. 찬이 일로 와봐. 찬이 뭐야?
빨리 이찬이 이찬이 일로 와 빨리.
찬이.
찬이!
이찬이 일로 와.
찬이! 찬이!
자, 이찬이 여기 앉아. 거기 이찬이 여기 앉아.
찬이!
여기 앉아가지고 선물 받아.
찬이 주인공 거기 앉아보세요. 찬이 받을 거 많아.
어린이날.
찬이 여기 앉아봐. 싫대.
야, 아씨 짜증나게 하네.
<laughs>
일로 와. 프로그램 참여해.
찬이야, 여기 뭐 재밌는 거 있다.
일로 와. 프로그램 참여해. 여기 앉아.
여기 앉아봐.
프로그램 참여.
아짜, 빨리 주세요.
자, 오늘은 이찬이
주세요, 빨리. 조금 여기 오래 못 앉아 있어요.
사실상, 사실상의 첫 어린이날 기념해가지고 선물이야. 자, 먼저 삼촌 선물.
주, 주세요.
자, 삼촌 선물 주세요 해야지.
감사합니다 해야지.
선물이 뭔지 몰라. 그냥 그냥 주세요.
자, 손 내밀으라고 빨지 말고.
손 주세요.
자, 받아.
네, 받아.
아, 한 손으로 받지 마. 두 손으로 받아.
음, 네.
좋아.
가봐.
박수.
박수. 뭔지 알아야 박수 치지.
좋아.
찬이야, 요거 꺼내.
아,
오!
찬이야, 요것도.
좀 나가겠다.
이건 쓰레기.
뭐야?
응?
손은 왜 나가?
이거 건 아니야, 건. 이거 이렇게 하면.
건이야. 어. 미치게, 미치게 쏴보자고 우리 한번.
아, 이거 이십 분이면 다 놀겠어.
어? 아, 그, 걱정하지 마. 내가 또 드럼통으로 만들어줄게. 드럼통으로 삼촌이 이거 많이 해줄게.
아, 엄마 거 너무 신경도 안 쓰겠다, 찬이가. 엄마 선물.
아, 있잖아, 이거.
어?
이거 있잖아, 이거.
아.
아, 그래? 엄마 거는 근데 식용이지.
응?
엄마 거는 식용이지.
엄마 거 되게 다양해. 의식주야.
그래? 야, 이거 나중에 해. 다른 선물 받아.
찬이 어린이날 축하해. 우리 기쁨을 줘서 고마워요. Thank you, thank you.
와, 자, 어씨, 꺼졌어. 어. 자,
어? 이거 뭔지 몰라?
또
Bluetooth device is ready to pair.
페어. 자, 빨리 빠, 빨리 봐봐.
찬이야, 이거 할머니가 뜯어줄게. 저기 칼 있어. 여기 연필 있는데.
아니야, 거기서 꺼내지 마. 그거 식용 아니야. 리모트 컨트롤. 이거 누르면은 엄마가 밥 줄 거야. <laughs> 어떤 버튼 누르면 엄마가 밥 주, 밥 주는
배고플 때 눌러.
자, 리모컨이야.
버튼.
어, 테레비 나오네.
오!
어?
오!
와.
어.
요거 눌러봐, 요거.
어.
어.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요것도 눌러봐. 요거.
이거 꺼- 꺼지는 거지.
자, 아, 야, 그만해 이제. 빨리 또 딴 거 봐. 딱 그 다음 프로그램 있어. 너 혼자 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이게 레이저야?
이게 뭐 레이저야. 그냥 불이지. 자, 아, 그 엄마 또 해줘 빨리. 다음 프로.
찬이야, 요거 똥 잘 싸세요. 뭐, 요거 먹고.
아, 보지 마.
자, 요거 먹고.
똥, 똥 싸는, 똥 싸, 똥 싸는 가루.
<laughs> 똥 싸는 가루야?
어. 어? 이거 세준이 삼촌이 어렸을 때 좋아했던 방귀대장 뿡뿡이다. 짜잔형. 옆에 짜잔형 있는데 짜잔형. 짜잔형은 어, 어디서 뭐 하고 있을까?
이건 뭔, 이거, 이건 뭔지 잘 모르지, 찬이야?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음, 그래, 너는 이거 뭐 별 관심 없다.
어. 그리고 옷 한번 입고.
옷, 찬이 바지.
오. 오!
일어나.
귀여워요.
이제 일어나봐. 일어나 이제.
아, 됐어, 이제 그냥 잠깐만 둬. 그냥 요거 있다고.
음.
자, 요것도 있다고.
또 다시 봐.
오. 어.
야, 야, 지금 할머니 너 한 달에 얼마 버는지 알아?
아. 많이 썼네.
할머니, 할머니 최저생계비 벌어, 최저생계비.
할머니 많이 썼다.
어?
근데 이거 저렴한 거예요.
아유. 아유. 아유.
와, 여름 옷이네.
아유.
야, 너 얘한테 그 뭐지?
아이고.
내 미국 전리품 아직, 아직 안 입혔지?
어, 그거 완전 반팔이잖아.
아, 요새 거야?
미국 전리,
이제 여름에 입으면 돼?
어, 이번 여름에. 어, 와- 완전, 완전 반팔이야.
이번 여름에? 그래, 요거하고?
아니, 아니, 그거.
내, 내 건 수트야, 수트.
음.
어.
아, 이거 밑에까지 달려있는
어,
응, 응.
거야?
어.
근데 사실 지금 다 맞을지 모르겠어.
화장실 갈 때 어떻게 해?
아, 그거 아래 뜯으면 돼.
아이씨.
찬이, 할머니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음, 그래, 찬이야.
자, 나와 이제 너 이제. 끝났어, 너 거.
이거 저기 여기 다 빨아서 가져가.
알았어.
빨리 가져가.
아유, 다 구겨.
아. 자, 이제 이제 어버이날 <clears throat>
마실
괴로운 나 잊으시고.
외로움 다 잊으시고. 야, 너 거기 있지 마. 아빠 가린다. 저기 저기 앉아.
자, 어 이거 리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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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모컨도 되고 전화기도 되고 다 돼요.
밤낮으로 전화.
너 저기야. 아, 안 보이니까.
밤낮으로
그리고 그 계속 노래 불러.
애쓰는 마음 시자리
자리 많은 자.
<laughs> 계속 노래 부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뭐냐 이제 어버이날 선물, 어버이날 선물 증정식 있어.
받으시며.
좀 땡겨서 할 거야. 다들 있는 김에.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우선 이거는 너가 소개해.
이거는 내가 드리는 가정의 날 선물입니다. 아버, 아버님께 드립니다.
어버이날 선물.
아버님이 대표로 받으시죠?
좋아요. 오! 자, 풀러보고. 어, 뭘까?
찬이도 박수 친다.
아,
천천히 천천히. 푸, 선물은 받는 사람이 푸는 거예요.
아빠 못 풀러요.
찬이 박수 박수 칠 준비 완, 완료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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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제.
오!
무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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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기.
오! 오, 아빠 거! 아빠 거!
이게, 이게 왜 내 거냐?
이거, 아, 이거 아무도 못 만져, 이제. 아빠만 만질 수 있는 거야.
하.
아빠만, 아빠 전용. 아빠 전용.
칼, 칼 아까 내가 다, 다시 갖고 왔어.
아빠 전용.
무선 청소기.
오, 내가 이거 진짜, 내가 되게 고민했거든. 어버이날 선물 이거 할까, 내가 준비한 거 할까 하는데, 역시 김아림이 이거 선물을 했네. 아빠 선물로. 딱, 딱 맞게. 근데 궁합이 좋아.
찬이 박수.
이거하고 내 거하고 최고의 궁합이야. 보면 깜짝 놀랄 거야. 오, 왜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왜 별로 안 좋아해? 역사적인 순간, 역사적인 순간, 왜, 왜, 왜 역사적인 순간이냐? 푸는 즉시 교환하고 환불은 안 되니까. 잘 생각하고 뜯으세요.
이거 사진 찍어야 돼. 왜냐면 사진 찍어서 올려야지 이만 원 돌려받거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게 왜?
인증, 아, 저거, 저거, 저거.
상품평.
상품평.
어.
상품평 캐시백 이만 원. 와, 나 진짜 고민했었는데 이거 할까, 내가 준비한 거 할까 하고서.
어우,
오.
어.
장난감이다. 찬이 장난감이다, 이제.
하, 할아버지 장난감이다. 할아버지 장난감.
찬이 장난감이다.
오.
이거 조립 어떻게 하냐?
와, 최첨단인데?
조립?
야, 이거 너네 집엔 뭐야? 너네 집은 못 써.
우리 일렉트로, 일렉트로복스.
그거? 예전에 쓰던 거?
어.
어. 더, 더 핫한 걸 줬어. 선물로. 역시 선물은 그런 거야. 선물의 정석을 그대로 따르고 있어.
이거 너무 오래 걸려.
와.
옆에서 할 테니까 오빠 거 해.
우리 집도 남부럽지 않게 그런 무선 청소기 하나 있는 거야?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이렇게 딱 보이는 데다가 딱 이렇게 세워놓으면
아니 아니야.
아, 그럼, 그럼 저기다
되는데.
근데 그런 사람들이 다이슨인 줄 알아.
세워놓지. 아, 어때, 어때? 상관없어.
어, 다 있으니까 다 있으니지.
맞아, 맞아, 맞아.
아니야, 차, 아니 잠깐 원래는 뭐야? 아, 다이슨. 이건 뭐지?
원래가 다이슨이야.
이건 뭐지?
그거는 저거 헤드.
니베아. 아니 아니. 아, 이건 차이슨.
아, 이건 차이슨.
아, 이건 차이슨이야?
이거 차이슨이야.
아.
차이슨이 여러 개가 있는데 차이슨 중에서 제일 좋은 디베아야.
응. 찬이 또 찬이가 할 거야? 일로 와,
그럼 이거 저거네. 막 보면은 왜 침대도 이렇게 다니고 그런가?
침대용 헤드 따로 있지.
아, 그럼, 그럼, 그럼.
침대용 헤드 따로 있어.
어.
그럼, 그럼. 자, 이게 배터리.
어, 그래.
이게 이게 침대용. 이거. 어.
자, 이게 배터리.
어, 침대용 있는 거 너무 좋다.
어. 아우, 나 진짜 이번에 겨- 이번에 겹칠 뻔했는데, 왜냐면 얘는 얘기를 안 했거든, 아예.
어.
어리 어, 어버이날 선물로 하나 준비했다가 어, 그게 취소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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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됐어. 이찬이, 오, 처음 첫, 첫 방.
자, 첫 방은 우리 우리 아버님께서 한번 해보시죠.
오, 멋있어.
아, 이게 돼 있는 거야?
어? 어?
충전이 돼 있는 거야?
어, 그런가 봐.
기본적으로. 오, 역사적인 순간. 앞으로 집 청소는 내가 담당하겠다. 아무도 청소하지 마라.
아니, 아빠, 손, 어, 그걸, 그걸로.
엄마 오른, 엄마 오른손에 힘이 없어서 이거 못 눌러?
와, 좋아, 좋아, 좋아. 엄마, 엄마는 할 일 없어, 이제.
아, 그럼, 그럼.
이제 엄마는 할 일 없어. 아빠 청소기 생겼어. 오, 작년 내, 재작년 나의 그 청소기 선물은 이미 이제 고물.
아, 그동안 잘 된 적 없었는데 잘 됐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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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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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 손가락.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어우,
어. 어,
오,
세네.
세요.
세네.
어.
제품 인증 야 이거 캡- 캡처해가지고 보내라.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어, 열심, 어, 아빠 열심히야.
좋아. 어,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찬이도 박수.
박수! 할아버지. 태, 다시 태어난 할아버지 박수. 자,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메인 이벤트는 아니고 다 똑같은 이벤트.
메인 이벤트.
그럼 이거는 물걸레야, 그럼?
자, 이거는 이거는 이제 엄마한테 주는 선물. 아빠한테 왜 청소기가 왜 아빠 선물이냐? 어?
아빠가 함으로써 엄마가 좋아하니까.
그러면 이거는 왜 엄마 왜 엄마 선물이냐?
아, 어.
풀어보면 알아. 풀어보면 알아. 이게 왜 엄마 선물인지 풀어보면 알아.
명 엠씨롤세.
명 엠씨롤세.
그럼. 그리고 막 찢어도 돼.
아, 그래?
어, 어, 막 찢어도 돼.
어, 포장하냐고 근데 너무 애썼다.
어, 어저께 집에 와가지고 내가 회사에서 봐봐.
어.
포장지가 뭐야? 의정부 영상 미디어 센터 이 분기 포스터.
오, 이거 뭐야? 블렌더?
이게 뭐야?
블렌더, 블렌더.
블렌더, 블렌더가 뭐야?
야,
자, 뭔가 궁합이 최고로 잘 맞지?
이거
엄마 왜 안 좋아해?
궁합이 최고로 잘 맞지?
너무 비싸거든.
아,
자, 궁합이 잘 맞아.
아무튼 너는 너무 과해.
오케이, 오케이. 예. Thank you, thank you 하면 돼. 뭐가 과해야. 자.
과해.
과해.
자, 이제 열어봐.
어?
아빠가 청소하고서 힘들 때 엄마가 뭘 해주는 거라고? 엄마?
주스!
그치? 내가 왜 계속 우리 뭐 심었는지 물어봤어.
주스, 주스!
주스 해 먹으라고.
케일 심어야겠다, 엄마 케일.
케일 심고 토마토 심고.
아. 아, 이제 저기 가서 저기 그 모종, 모종이 달라지네.
그럼 그럼 그럼.
안 심길 잘했네.
그리고 우리 아들 또, 우리 아들 아침에 또 이거 또 해먹고 가야지.
왜, 왜 청소기가 아빠 선물이고 왜 주방용품이 엄마 선물인지 다 모든 퍼즐이 맞춰지지 이제.
네.
어?
아유, 그때 이거 너 이거 뭐 이거 아유, 이거 이거 비싸갖고 사, 계속 사지 말라고.
다 그런 조합이 중요한 게 아니야. 포, 그, 그 나중에 하면 돼. 열어봐.
아유, 이거 진짜 우리 집 뭐, 다, 저기 부엌을 바꿔야 되네. 응? 이거 어디다 둬, 어디다 둬.
어, 나는 에어프라이기인 줄 알았는데.
어, 에어프라이기일 줄 알, 알, 그걸로 생각할 거라고 생각했어 내가. 아빠가
어,
일단 내일 써, 내일 써먹어야겠다.
청소기보다 좋아하는 것 같아. 왜 그러지?
내일 왜 어떻게 써먹어?
써먹으면 되지 뭐. 과일 사가지고.
음, 써먹으면 되지. 찬이가 열심히네.
어, 찬이 열심히네.
아니야, 고마워. 어우, 이거 지금 뭐, 근데 저, 근데 저 뭐, 어디다 둬야 될지 이제 이거 해야 돼.
자, 그러면 이것으로 어린이날, 아니, 어린이날, 어버이날 선물 증정식 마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Thank you가 very much입니다.
네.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Danke schön.